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충청북도 영동군 용화면 여의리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소개해 드릴 집이 있는 이 마을은요, 이 주택 주변을 따라서 이쪽 길이 이제 쭉 이어지는데 주변에 가구수가 한 30여 가구 정도 모여 살고 있는 그런 시골 마을입니다. 이 집은 대전에서는 1시간 정도, 그리고 무주 IC에서는 한 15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이 집은 이제 그 대지가 226평이고요. 그 다음에 주택 면적이 2층 집으로 전체 38평 되는 집입니다. 그래서 이 집의 전체 매매가는 3억 8천만 원입니다. 자, 그럼 이 주택 주변을 한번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그 2차선 도로가 있는데 2차선 도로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차량 통행이 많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상당히 한적하고요. 이렇게 그 앞으로 도로가 잘 형성되어 있고, 집 앞에는 이렇게 그 남대천 줄기 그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하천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그 앞에 그 집 앞에 하천물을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물이 지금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맑고요. 저쪽은 무주구천동에서 내려오는 물줄기고요. 이쪽 물줄기는 구백동에서 내려오는 물줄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물이 맑고 남대천 줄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집 앞에 그 한 30m 정도 돼 보이는 크다란 소나무가 이렇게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저 앞에 예쁘게 이제 오늘 소개해 드릴 주택이 있는 걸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쯤에서 이제 이 주택의 경계를 좀 한번 설명드려 볼까 하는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그 2차선 도로를 끼고 여기 그 이렇게 하얀색 울타리가 쳐져 있습니다. 요 앞에서 이제 도로에서 들어가는 진입로가 있는데 측백나무로 해가지고 저 앞에 이제 하얀색 울타리가 쳐져 있는데 거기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그 옆에 이렇게 저 감나무 덕장 만들어 놓은 파란색 지붕 있는 데를 쭉 이어집니다. 똑바로. 예, 저기 제가 화면상 표시해 드리겠습니다만은 거기까지 하고 그 뒤로 산 아래로 쭉 이어져 가지고 전체적으로 울타리가 쳐져 있기 때문에 경계는 정확한 집이고요. 이 끝에는 저 끝쪽에 이제 하얀색 울타리가 끝나는 지점까지가 이 주택의 전체 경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보이는 대로 경계는 명확한 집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이제 이렇게 도로, 이 집은 이제 들어가는 입구가 저쪽으로 입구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있는데, 여기 주로 이쪽 도로를 이제 사용을 하고 있고, 제가 지금 들어가는 부지는 다 도로 부지입니다. 네, 도로 부지 이제 이쪽에는 마을에서 이제 공동 쉼터로 사용하는 이렇게 그 팔각정 같은 게 있는데, 뭐 이런 것도 이제 주변에 인프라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쪽에 느티나무도 있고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주택, 여기 있는 분들이 거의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에는 마을 운동기구도 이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내가 거의 사용하는 그런 기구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주택 입구가 나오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주택이 이렇게 들어서 있고, 주택의 우측면에는 이제 이렇게 그 콘크리트 포장을 해가지고 주차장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마당 앞쪽으로도 이제 길이 저쪽에 있는 부출입구까지 연결이 되는데, 앞쪽으로는 이렇게 화단을 조성했습니다. 그래서 봄철부터 가을까지 꽃이 피면은 예뻐 가지고 지나다니는 분들이 와서 사진 찍고 가는 그런 집입니다. 그리고 주택의 좌측면은 현재 텃밭으로 활용하고 있는데, 천천히 한번 집 주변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도 이제 울타리 쳐져 있는 부분에 꽃잔디가 심어져 있는데 봄 되면 예쁠 것 같고요. 여기 이렇게 차량이 두 대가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보시면은 이제 이쪽에는 그 주인분께서 이제 목공일을 하시나 봐요. 그래서 목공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 놨고, 이쪽에 컨테이너 박스가 하나 있습니다. 컨테이너 박스도 보여드릴 거고요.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 집은 2층 집인데, 여기 2층에서 외부에서 별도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에 이렇게 해가림막을 해놨는데 거기는 이따 추후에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그 보일러실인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일러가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보일러는 이제 LPG 가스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 도시가스가 아니고 마을 공동으로 사용하는 LPG 가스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가스비는 좀 비교적 저렴하게 나오는 편이고요. 여기가 이제 외부에 있는 컨테이너 박스인데 한쪽은 이렇게 작업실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공 작업실로 이렇게 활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예, 목공 작업이 끝난 그런 그 작품들을 이렇게 보관해 놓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컨테이너 내부 모습까지 보셨고요. 이쪽은 이제 주택 후면입니다. 후면 쪽으로 이제 이어지는 여기 공간도 충분히 많이 나오는데요. 이 뒤쪽으로 보게 되면은 이 3m로 이렇게 울타리가 쳐져 있습니다. 예, 저 끝에까지 전봇대 보이는 곳까지 이제 경계를 해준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뭐 작은 텃밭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미니 텃밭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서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여기 말고도 이쪽에 그 주택의 좌측편의 텃밭이 크기 때문에 텃밭 공간은 충분하다고 보여지고요. 여기 주인분께서 운동하려고 철봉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철봉 기구도 아주 상당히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쪽 좌측면에는 여기 앉아서 이제 삼겹살도 구워 먹을 수 있는 야외에서 이런 나무 테이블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이제 놀 수 있는 이렇게 미니 그네 틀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놀러 오면 상당히 좋아할 것 같고요. 여기 이렇게 벤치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분이 이제 주인분이 낭만이 있으신 분인데 이렇게 조형물도 만들어 놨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텃밭 면적이 상당히 큽니다. 제가 볼 때는 한 100여 평이 넘을 것 같아요. 그래서 텃밭으로 사용하는 면적이 상당히 크고, 이 정도 공간이면 집에서 이제 조달할 수 있는 김장용 배추라든지 야채는 충분히 조달이 가능할 것처럼 보입니다. 텃밭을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텃밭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까는 이제 저쪽 앞 저기 주택의 그 좌측면을 우측면을 통해서 돌아왔습니다만 이쪽 좌측에도 이렇게 출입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잘 사용하지 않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출입구가 있다는 점하고, 그리고 이 앞으로도 여러 가지 그 조경수와 함께 이렇게 꽃들을 만들어 놨는데 지금은 다 꽃도 지고 낙엽도 졌습니다. 그래서 조금 황량하지만은 보면은 굉장히 예쁜 집이라고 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주택, 오늘 그 둘러볼 주택은 2층 집입니다. 2층 집인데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이렇게 잡석을 좀 깔아 놨고요. 그리고 주택 앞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는 나무로 이렇게 데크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나무 데크를 만들어 놓고 여기 이렇게 그 해가림막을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앉아서 이렇게 바라보면은 전망이 뻥 뚫려 가지고 상당히 좋고요. 저 앞에 보이는, 화면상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저 끝에 보이는 그 산이 그 덕유산이고요. 이쪽으로 가면 이제 민주지산이 나오고, 그 다음에 저쪽 앞에 보이는 산이 적상산이라고 그러죠. 적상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집 안으로 문을 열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쪽은 입구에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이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입구 전실인데, 여기 쪽으로 해서 이쪽에 화장실하고 저기 거실이 있는데, 여기 입구 이제 전실 부분도 나름대로 예쁘게 개성 있게 설계를 해 놓은 집입니다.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거실입니다. 네, 거실이 이와 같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게 남향집이기 때문에 햇빛이 잘 들 수 있게끔 이렇게 창을 굉장히 넓게 해놨고, 그리고 저쪽 벽면 앞쪽으로 포인트를 더 둬가지고 창을 이제 이렇게 기역자로 꺾어놨기 때문에 더 개방감이 있어 보이는 그런 주택입니다. 여기서 보이는 거실 view 모습을 보셨고요. 이렇게 지금 거실 모습을 보시고 계시고, 그리고 이쪽 거실에는 여기 이제 냉난방 사용할 수 있는 냉풍기, 온풍기 기능을 하는 이제 매립형 에어컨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일체형으로 이렇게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이쪽으로는 냉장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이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설거지를 하면서 이 집은 특이하게 여기에 그 창을 아주 상당히 크게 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바라보이는 바깥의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설거지도 하고 조리도 하는데 상당히 개방감이 있다는 느낌이 들고요. 자, 이쪽으로는 이제 인덕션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그 뒤뜰로 나가는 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쪽을 따라서 다시 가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그 화장실입니다. 1층 거실 화장실인데 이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은 지 이제 2년 정도 된 집이기 때문에 상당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보시면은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냄새나는 생선 조리를 한다든지 할 때 사용하는 보조 주방과 세탁실로 활용하고 있는 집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보시면 이제 1층 방이 하나 나오는데, 방 들어가기 전에 여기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따로 숨어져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여기가 1층 방입니다. 여기서 이제 주로 기거하신다고 그러네요. 이렇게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1층 각 방마다 이제 다 에어컨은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1층 방까지 보셨고, 이제 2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여기 이제 2층 계단인데 계단 따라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2층에 올라왔습니다. 2층에는 이제 이렇게 여기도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식탁으로 활용을 해서 저 바깥에 야외 바베큐장 비슷한 시설이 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활용하기 좋도록 좀 만들어 놨고요. 필요하다면은 이쪽을 뜯어버리고 그냥 거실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이쪽 한쪽에는 이제 이렇게 드레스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드레스룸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2층에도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방이 상당히 큰데요. 1층 방보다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방이 있는데 주로 1층 방을 활용하신다고 그러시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방에 옆에 이제 이렇게 달려있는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이렇게 파우더룸이 있고 또 2층 화장실이 있습니다. 2층 화장실이 1층 화장실보다 더 넓습니다. 상당히 넓어요. 이렇게 바닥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 벽면, 천장까지 이렇게 돼 있는 집입니다. 자, 이게 다시 이제 바깥으로 나가서 여기 2층 이제 베란다 쪽으로 이렇게 나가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발코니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바깥에 경치가 이렇게 뻥 뚫려 있어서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특이하게 여기에다가 한쪽에 이렇게 야외 바베큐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2층에서 여기서 식탁도 있고 여기 삼겹살 구워서 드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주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집안 전체 안팎 모습은 이제 살펴드렸습니다. 여기 그 촬영 끝내기 전에요. 여기 보시면 또 이제 이쪽으로 옥탑방처럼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서재를 꾸며놔도 될 정도로 이렇게 돼 있고, 여기로 올라가는 계단이 이렇게 있습니다. 있다는 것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이제 집 안팎 모습은 전체적으로 살펴보았는데요. 이제부터는 이 주택의 그 상세 설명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남대천이 보이는 영동 용화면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충북 영동군 용화면 여의리에 있는 주택이고요. 이 주택의 매매가는 3억 8천만 원입니다. 이 집의 이제 대지는 226평, 주택이 이제 38평인데요. 1층이 23평, 그 다음에 2층이 15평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보전관리 지역이며 LPG 가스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철근 콘크리트로 구조로 된 집이며, 방이 2칸, 거실, 주방, 욕실이 2개 있습니다. 주차는 2대 정도 가능하고요. 토지 등기 나 있고 건물 등기 나 있습니다. 2021년 12월 27일 날 신축한 집입니다.
거실창 기준으로 해가지고 남향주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충청북도 영동군 용화면 여의리에 있는 텃밭이 있는 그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렇게 조용한 그 시골 마을에서 텃밭을 가꾸면서 전원생활을 하실 분들에게 이 집을 추천해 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